오늘의 게임 갈틱폰 텔레스트레이션 같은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방 시청자분들이 그림을 잘 그리시기 때문에 저는 그림 못 그리거든요. 그래서 구경할 겁니다. 대충 그려놓고 구경할 겁니다. <laughs> 야, 날개 어떻게 그리냐? 됐다. 오케이. <laughs> 왜요? 날개까지 다 그려줬네. 오케이. 네. 색칠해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색칠까지 해줄게. 구름. 사탕 아닙니다. 사탕 아니에요. 구름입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주제를 좀. 예? 어? 야, 제로투 어떻게 생겼냐? 야, 잠깐만. 제로투. 야, 이거 하나면은 나 표현 다 된다. 인정? <laughs> 더 그래야 될 거 있나? 없을 것 같은데? 완벽한데? 야, 이거보다 더 어떻게 완벽하게 그려? 오케이, 보겠습니다.
돈벌레.
돈벌레. 아, 돈벌레 잘 그렸네.
멋진 돈벌레.
멋진 돈벌레. 아이리스 <laughs> 보내줄 준비가 된 돈.
아이리스에게 보내줄 준비가 된 돈.
<laughs>
준비야.
준비야. <laughs> 이게 뭐야?
마라톤 시작. 총빵.
마라톤. <laughs> 진짜 잘 그렸어.
총 쏘는 사람과 도망치는 사람들.
아, 미쳤냐고.
돈총알 쏘는 아령.
돈 총알 쏘는 아이리스. 오, 야, 뭐야 이거. 왜 잘 그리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미쳤네. 돈벌레가 돈총알이 됐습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제로투 추는 아이리스.
제로투 추는 아이리스.
춤추는 아령 본체.
춤추는 알형 본체. 제로투를 어떻게 왔노 이거. <laughs>
제로투 추는 아령.
어떻게 돌아왔노 이거.
제로투 추는 아령.
제로투 추는 알령. 근육 자랑하는 것 같은데? 제로투 추는 아이리스. 오. <laughs> 이건 뭐야.
제로투 추는 노른자.
제로투 추는 노른자. 야, 잘 그렸어. 잘 그렸네. 피카소.
그림 그리는 돈벌레.
그림 그린 돈벌레. 이런 게 있었어?
낙서를 하시는 꾸몽.
낙서를 하시는 꿈. <laughs> 이게 왜 꿈? <laughs>
멋진 낙서, 사인을 하시는 꾸님.
픽.
쫄라맨과 꾸몽.
졸라맨과 꾸몽. <laughs> 아, 몬스터다. 이건 저장해서 꾸몽 보여줘야겠다.
꾸몽님 얼굴을 보고 놀라는 태수. 으악 몬스터다.
아, 몬스터다. 저장해야겠다 이거. 이건 꼭 보여줘야지. Speedrun 하겠습니다. Speedrun. 특이한 아이스크림 맛. 이러면 메로나 나올 것 같은데?
나무.
<laughs> 나무. 아이스크림 어려운데? 레인보우 샤베트입니다. 레인보우 샤베트. 자신을 개처럼 그려라. 이거 쉽지? 시간이 좀 남으니까 개밥 좀 그려주고 시간이 남으니까. 어씨, 이건 뭐야? 뭐지? 3, 3, 4, 3, 다 수아 이거 아, 목숨 끌려. 바로 보겠습니다.
폭포에 있는 대머리 사진사.
오, 잘 그렸어.
쓰나미가 밀려오는데 사진 찍는 시민.
오.
바다 사진 찍는 아이리스.
아이, 아이리스 왜 자꾸 들어가는 거야?
바다에서 운전하는 사진기.
<laughs> 바다에서 운전하는 사진기요? <laughs> 저게 뭐야?
검은 바다에 가라앉는 자동차. 파란색 차가 검은 언덕을 지나간다.
진짜, 야, 사진 찍는 사진가에서 자동차가 됐어.
코끼리를 삼킬 거대한 보아뱀을 건너고 있는 파란 자동차.
아니, 폭포에 있는 대머리 사진사에서 보아뱀으로 진화했어. 사진사 어디 갔노? 사진사 삼킨 건가?
등에 땀으로 바닥에 이름 쓰는.
이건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주제.
구르고 있는 사람. 뒷구르기.
아, 뒷구르기.
덤블링 잘하시네요.
<laughs>
저러다 굴러떨어진 사람. 무덤 위에서 자다가 굴러떨어지기.
무덤 위에서.
무덤 위에서 잠자는 놈.
이게 <laughs> 갑자기 호러물로 변해버리죠?
아이시스를 질투하는 삼다수.
뭔데 이거?
시옷.
삼다수와 이거. 아씨. 시옷.
키런나고 말하는 아령.
시옷. 아,
의문의 상형 문자를 말하는 RM.
아, 아니.
운동장에서 노래하는 고릴라.
음? <laughs> 이런 게 있었나?
노래하는 투명인간.
고릴라가 아닌데? 고릴라가 아닌데?
노래 부르다 사라진 아이돌.
예, 막판입니다.
시간이 다 되어가는데 가수가 나타나지 않아. 야발.
<laughs> 양팔.
해맑게 육두 문자를 내뱉는 사람. 예쁘게 욕하는 사람.
예쁘게 욕하는 사람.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개 재밌네요, 이거. 다음번에 좀 더 재밌는 사람들 모아가지고, 예, 재밌는 사람들 모아가지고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유바, 유바, 유바.